안녕하세요. 전혁진입니다. 음, 저번 주에 단형 심실빈맥의 치료와 관련된 내용들을 하면서 마무리 지었었는데요. 어, 이전에 계속 말씀드렸다시피 항부정맥제로서 아미오다론 혹은 리도카인을 많이 사용한다 라고 말씀을 드렸고, 투약 용량에 대해서도 이제 이야기를 해드렸습니다. 여기서 뭐 더 중요한 것은 이제 아, 항상 얘기했던 거, 어, 전기 심장율동 전환과 관련된 내용들, 이 좌심실 기능이 저하졌다, 저하됐다라고 하게 되면 뭐 무조건적으로 혈압이 떨어진 것은 아니지만 언제든지 이 혈역학적인 불안정성을 띌 수 있는 환자라는 점을 여러분들 기억해 주셔야 되는 거고, 그렇기 때문에 이 전기 심장 율동 전환 언제든지 할 수 있도록 준비, 사전에 준비를 해 주셔야 됩니다. 그래서 이 비피가 떨어지는, 혈압이 떨어지는 상황이 오게 된다면 즉각적으로 전기 심장율동 전환을 할 수 있도록 미리미리 사전에 준비를 해줘야 되는 거고요. 어, 여기서 써져 있는 것처럼 이, 이 약물 투여하고 항부정맥제를 투여하고 난 후에도 혈역학적인 불안정성 말고도 어, 지속적인 이 단형 심실빈맥이 나타난다면 어, 전기 치료를 해야 된다라는 점도 기억해 주실 만한 내용일 것 같고요. 어, 일반적으로 이 전까지 제가 딱딱 나눌 때 단순하게 개념화하자 하고 하게 되면 혈역학적인 불안정성이 있으면 이건 빈맥이든 뭐 서맥이든 간에 상관없이 무조건 전기 치료를 해라 라고 이야기를 했었죠. 근데 이제 단형 심실빈맥 같은 경우에서의 좌심실 기능이 저하된 환자는 뭐랑 비슷하다라고 했죠? 혈역학적인 불안정성과 비슷하다. 그렇기 때문에 얘는 혈압이 당장 떨어지지 않더라도 언젠가 떨어질 수 있기 때문에 약물 치료 후에 반응하지 않는다면 전기 치료를 즉각적으로 시행해야 된다라고 보시면 되는 거고요. 자, 이제부터는 이제 새로운 내용으로 진행할까 하는데요. 이제 좌심실 기능이 저하된 환자가 아닌 좌심실 기능이 정상인 환자입니다. 단형 심실빈맥인데도 불구하고, 심실빈맥이 나타났는데도 불구하고 좌심실 기능, 그러니까 박출량, 수축력이 음, 저하되지 않아서 박출량은 그대로 유지되고 있는 상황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때 이제 사용되는 약물 같은 경우에는 procainamide, sotalol, amiodarone, 리도카인 정도가 있겠, 있겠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어, 문제가 되는 거는 이 procainamide 같은 경우가 저혈압을 유발할 수 있다는 점, 물론 지금 현재 좌심실 기능이 정상이기 때문에 혈압에 문제가 없다라고 생각할 수도 있겠지만 언제든지 심실빈맥 같은 경우에는, 단형 심실빈맥 같은 경우에는 언제든지 혈압을 떨어지게 만들 수 있다는 점. 왜냐면 음, 어, 이런 거랑 비슷한 거예요. 운동해서 자연스럽게 이제 빈맥이 나타나는 상황 같은 경우에는 전신의 혈액 공급을 산소화시키기 위한 혈액 공급을 위해서 빠르게 뛰죠. 여러분 백 미터 달리하고 난 후에 심장 뛰는 거 느껴지잖아요. 그런 정상적인 상황이 아니고 여기서는 심실 내에 발생하는 전기적 자극에 의해서 빨라진 상태잖아요. 비정상적인 전기 리듬에 의해서 빨라진 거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언제든지 저혈압이 발생할 수 있다. 물론 좌심실 저하되진 않았지만, 좌심실 기능이 저하되진 않았지만 언제든지 저하될 수 있다라는 점을 여러분들이 기억해 명심해 주셔야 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그렇기 때문에 프로케인아마이드의 사용 같은 경우에는 여기에 써져 있는 것처럼 저혈압을 유발할 수 있는 약물이기 때문에 조금 조심한, 조심히, 어, 사용해야 되겠다라는 점을 기억해 주셔야 될 것 같고요. 음. 그 다음에 뭐 용량 같은 경우에는 여기 써져 있죠. 초기에 최대 킬로그램당 십칠 밀리그램까지, 보통 성인에서는 천 밀리그램까지 서서히 투여할 수 있다 라는 점. 어, 이 심전도로, 어, 심장율동 전환이 이뤄진도, 이뤄지는지 확인을 해봐야 된다. 그러니까 정상적인, 정상적인이라고 하긴 좀 그렇지만 이 단형 심실빈맥이, 어, 사라지는지 확인을 해 주셔야 된다라고 보시면 되는 거고, 뭐 투여 용량, 이 심장율동 전환이 되면, 그러니까 정상적으로 이제 리듬이 돌아오게 되면, 음, 분당 일에서 삼 밀리그램의 정맥 주사 유지 용량을 투여하라라는 얘기가 되겠죠. 근데 여기서, 음, 앞서 얘기했던 것처럼 저혈압 유발, 음, 저혈압 유발가 되거나 혹은 큐알에스파가 오십 퍼센트 이상 이전보다 전 심전도하고 지금 현재 심전도하고 비교를 해봤을 때 큐알에스파가 오십 퍼센트 이상 확장되었다면, 혹은 최대 용량까지 투여됐을 때, 혹은 부정맥이 사라졌을 때는 투여를 중지한다라는 거. 투여를 중지해야 된다는, 중지해야 되는 기준에 대해서 여기 설명하고 있죠. 저혈압, 그리고 부작용이 발생하거나, 이것도 마찬가지죠. 큐알에스파가 오십 퍼센트 확장되거나 최대 용량, 이거는 뭐 한계니까 이 용량 이상의 약물 투여는 불가능하니까 이건 금기라고 보시면 되는 거고, 이건 부작용이라고 보시면 되는 거고, 그 다음에 이제 성공적인 약물 효과가 나타났을 때 이 하나, 둘, 셋, 넷, 네 가지 상황에서는 프로케인아마이드 투여를 금지한다라는 점 기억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이제 소타롤 같은 경우 아미오다론과 리도카인은 여기에서 이야기를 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좌심실 기능 저하된 환자에서의 약물 투여와 관련된 내용들, 용법, 용법과 관련돼서 약물 투여를 다 설명을 해드렸기 때문에 이 좌심실 기능 정상 환자에서는 이제까지 얘기 안 했던 프로케인아마이드랑 소타롤만 언급하고 있어요. 자, 이 소타롤 같은 경우에는 여기 킬로그램당 일에서 일 점 오 밀리그램을 투여하면 될 것 같고요. 자, 분당 십 밀리그램 속도로 정맥주사한다라는 점, 뭐 이거 용량 계산하는 거는 여러분들이 다 여-, 음, 뭐 계산기를 두드려서 하시면 됩니다. 그러면 이제 분당 뭐 몇 지티로, 어, 투여해야 되는지 다 그 계산기로 하게 되면, 음, 되니까요. 이건 뭐 너무 걱정하진 않으셔도 될 것 같고요. 자, 여기서 보셔야 될 거는, 자, 십 밀리그램 속도로 정맥주사한다. 자, 킬로그램당 일에서 일 점 오 밀리그램이에요. 성인 대부분 이제 평균 성인의 몸무게, 남성 건장한 성인 몸무게를 칠십 킬로그램이라고 하게 되죠. 그냥 일만 따졌을 때 칠십 밀리그램을 투여해야 돼요. 그냥 일로 따졌을 때만 하더라고, 하더라고요. 그러면 이제 분당 십 밀리그램이니까 칠 분이 걸리겠죠. 칠십을 다 집어넣으려면. 그러면 이 정맥주사를 넣는 것만으로도 칠 분이 걸린다. 이거는 응급상황에서 매우 불합리한 상황을 스스로 연출하게 된다라고 보실 수가 있는 거겠죠. 그래서 여기 써져 있는 것처럼 소타롤을 응급상황에서, 응급실도 마찬가지예요. 현장에서나 혹은 응급실 내에서나, 아, 소타롤의 사용은 조금, 아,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음, 비합리적이고 불효율, 어, 비효율적이고 그래서 잘 사용하지 않는다라는 점. 뭐 부정맥들은 여기 그냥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어, 약물과 관련돼서는 이제 약리학을 다시 한번 살펴보신다거나 혹은 뒤쪽에 이제 약물과 관련된 내용도 좀 더 다시 한번 음, 언급을 할 거거든요. 그 부분에서, 음, 다시 한번 저랑 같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심장과 관련된, 심장과 관련된 약물들은요. 자, 이제 다형 심실빈맥의 치료입니다. 다형. 자, 여기서는 큐티 간격 연장과 연결된 경우가 많다라는 점. 그래서, 어, 여기서 보시게 되면 먼저 큐티 간격 연장된, 연장되어야 되는 걸 눈으로 심전도상으로 확인될 수 있는 경우 혹은 판단할 수 있는 경우는 이 큐티 연장 여부에 따라서 치료 방향이 달라진다라는 점, 이거 꼭 기억해 두셔야 될 것 같고, 자, 티디피라고 해서 torsades de pointes 같은 경우에는 비트민, 비트민 심실빈맥이라고 하죠. 큐티 간격 연장을 발생한 특이한 형태의 심실빈맥으로서 여기서는 리도카인 프로케나마이드 투여에 반응하지 않으면 비틀린 심실빈맥을 의심해 보아야 한다라는 점. 어, 그래서 제가, 음, 환자를 만나봤는데 심전도상 이게, 아, 다형 심실빈맥인 것 같아요. 막 형, 형태도 여러 가지고 큐알에스파도 막 확장되어져 있고, 아, 그런 것 같아가지고 이제 항부정맥제로 아, 음, 리도카인을 투여하고 프로케나마이드를 투여했는데, 물론 뭐 리도카인 먼저 리도카인만 사용할 수도 있고요. 어쨌든 간에 이 약물들 중에 하나를 선택해서 투여를 했는데 반응하지 않아요. 이때는 비틀린 심실빈맥을 조금 의심해 볼 수 있겠다라는 점. 여기서 이제 비틀린 심실빈맥을 왜 의심해야 된다는, 어, 왜 이 약물에 반응하지 않느냐면, 이 비틀린 심실빈맥 같은 경우가 발생하는 근원이 좀 틀려요. 원인이 좀 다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원인 제거해서 치료하는 방향도 좀 달라지겠죠. 여기서 보시게 되면요, 음, 가장 중요한 것은 비틀린 심실빈맥 유발한 원인을 제거하는 거. 그래서 비틀린 심실빈맥 유발할 수 있는 심근허혈, 저칼륨 혈증, 저마그네슘 혈증, 그 다음에 약물의 복용 같은 원인을 제거하거나 교정해야 된다라는 점.
그래서 뭐 무조건적인 내용은 아니지만 이 torsades de pointes 같은 경우에는 저 마그네슘 혈증일 가능성이 좀 높기 때문에 마그, 황산 마그네슘이 치료 약물로 사용되는 게 많겠다. 물론 이 무조건 torsades de pointes이라고 해서 이 비틀린 심실빈맥이라고 해서 마그네슘만 투여해야 되는 것은 아닙니다. 여러 가지 용법, 어, 치료 방법을 쓰는 거고, 이게 이제, 음, 아시다시피 여러분들이 혈액 검사를 하시, 하잖아요. 음, 환자들이. 그래서 혈액 검사상 이 전해질, 전해질이 불균, 전해질을 확인해 봤을 때 이 마그네슘 혹은 칼륨 등의 음, 전해질 불균형이 있다면 이걸 교정해 줘야 되겠죠. 이를 통해서 이제 이 비틀린 심실빈맥을 치료할 수 있겠다라고 보시면 되는 거고요. 자, 아, 죄송합니다. 음, 자, 이제 그 아래 단락에 있는 내용을 보실 건데, 비틀린 심실빈맥 치료에서는 심장 박동 조율을 통한 overdrive pacing이 가장 유용하다라는 점. 또 overdrive pacing 같은 경우 여러분들 개념하실 필요가 있겠죠. 자, 이, 어, pacing이라고 하게 되면 대부분 서맥의 치료로 많이 사용하게 된다라는 것을 알, 어, 된, 음, pacing 같은 경우에는 서맥제 치료하는 것으로 알고 있죠. 근데 이 비틀린 심실빈맥에서도 pacing을 하게 되는데 앞에 단어가 하나 붙어 있어요. Overdrive라는 말이 하나 더 있습니다. 그래서 이 overdrive라는 이 단어의 뜻, 그래서 이 두 가지 합친 overdrive pacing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잘 알고 계셔야지만, 어? Pacing인데 왜 빈맥이 처치를 하지? 이런 치료를 하지? 이런 엉뚱한 소리를 하지 않을 수 있는 겁니다. Overdrive pacing, 이 단어 꼭 기억해 주셔야 될 것 같고요. 이전에 말씀드렸듯이 overdrive pacing에 대해서는 아마 뒤쪽에서 더 자세히 나올 거기 때문에 그때 다시 예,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물론 뭐 다 알고 계신 분들은 음, 간단하게 여러분들 remind, 본인 스스로 remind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자, 보시게 되면요. 음, 어, 경정맥 심장박동 조절하기 전까지는 뭐가 좋냐? 경피 심박조도 심장 박동 조율을 이용한 overdrive pacing 하는 것이 이제, 어, 치료 방법으로 가장 선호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뭐 isoproterenol에 관련된 내용들이 이제 심박수를 증가시 비틀린 심실빈맥을 억제할 수 있다라는 말이 있기는 한데, 요거는 뭐 부가적인 내용이라서 여러분 굳이 보실 필요는 없고, 여기에 핵심적인 단어는 overdriving pacing이다. 뭐 하기 전에? 경정맥 심장 박동 조율을 하기 전에 치료 방법 중에 가장 선호된다. 경피 심박조율로 overdrive pacing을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경정맥 하기 전에 지금 당장 피부에 부착해서 pacing을, 어, 하게 되는 것이 이제, 음, 가장 유용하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뭐 이소프로테롤과 관련된 내용이 나와 있는데, 어, 금기와 관련된 내용들이 맨 마지막에 있었나 보죠. 자, 봅시다. 큐티 연장 증후군의 가족력이 있는 경우, 내가 지금 당장 큐티 연장이 보이거나 혹은 가족력 자체가 있다면 어, 이소프로테롤은 사용하지 않는다라는 점을 여기서 설명을 해주고 있는 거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음, 저칼륨 혈증과 관련된 내용을 설명을 해주고 있는데, 뭐 십에서 이십 equivalent의 용량을 유지해 주시면서 투여를 해 주시면 되는데, 어, 이 케이씨아이 포타슘을 투여하는 거야. 뭐 당연히 이제 저 칼륨이 부족하니까 칼륨을 채워주면 되겠죠. 마그네슘 부족할 때는 뭐 마그네슘 음, 투여하면 되는 거고요. 어, 음, 여기 보시는 것처럼 심정지가 임박한 상황에서는 십 밀리리터, 십 밀리리터 equivalent의 이 황, 음, 칼, 황산 마그네슘이 아니죠. 어, 칼륨을, 음, 포타슘을 오 분에 걸쳐서 정맥주사 할 수 있다라는 점. 그리고 혈청 칼륨 농도가 정상인 경우에도 이 칼륨 투여가, 포타슘 투여가 어, 도움될 수 있다는 점도 여러분들이 기억해 볼 만한 내용인 것 같아요. 무조건 앞서 얘기했던 것처럼 기본적인 기준은 이 전해질의 불균형을 맞춰준다라는 것에 대해 여러분 초점을 맞춰, 어, 어, 초점을 두고 있는 건데, 뭐 그 외적으로도 정상 수치로, 어, 설-, 칼륨 같은 경우에는 정상 수치를 보이더라도, 음, 비트린 심실빈맥이 보이게 된다면 이 칼슘 투여 자체가, 칼륨 투여, 포타슘 투여 자체가 도움이 될 수 있다는 점 기억해 둘 필요가 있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이제 마그네슘 같은 경우도 뭐 마그네슘 부족하니까 저 마그네슘 혈증 있을 때 마그네슘 투여하면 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뭐 그 외에 뭐 이런 것들은 유지용량 같은 경우에는 그냥 한 번쯤 눈으로 살펴보고 넘어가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비트린 심실빈맥의 치료에 있어서 전기심장율동 전환 같은 경우에는 쇼크가 발생할 경우 심장박동 조율이나 약물 투여가 실패했을 때만 시도해 주신다. 이거 꼭 기억해 주셔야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제 심장박동 조율은 이제 pacing을 이야기하는 거고, 심장율동 전환은 이제 cardioversion을 의미하는 거죠. 어, cardioversion을 해야 되는 이유는 환자의 쇼크가 발생할 경우 혹은 심장박동 조율이나 약물 투여가 실패했을 때만 시도되어야 한다는 점 꼭 기억해 주셔야 될 것 같고요. 자, 큐티 간격이 정상이면 심근허혈이나 전해질 이상에 의해 발생하는 경우가 많다라는 점. 요걸 좀 기억해 주실 필요가 있을 것 같아요. 그러면 원인을 조금 구분해 줄 수가 있죠. 큐티 연장이 됐냐 안 됐느냐에 따라서 조금 구분해 줄 수가 있으니까, 만약 큐티 연장이 되지 않았었다, 않았다면 정상이라고 하게 되면 이 원인을 교정하고 난 후에 좌심실 기능에 따라서 우리 저하, 어, 그 좌심실 기능 저하랑 정상일 때 이 두 가지를 나눠서 배웠잖아요. 이 두 가지를 나눠서 치료해주면 되겠다라는 점. 그래서 어, 보게 되면 앞서 얘기했던 이 단형 심실빈맥에서 사용했던 약물들이 그대로 나오고 있어요. 그죠? 음. 그래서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이제 다시 책의 내용을 들여다볼까 하는데요. 음, 심혈관 질환을 포함한 다양한 응급질환이 혈액학적 변화를 초래할 수 있으므로 여기 써져 있는 거 그대로 읽었어요. 지금 혈액학, 어, 심혈관 질환을 포함한 다양한 응급질환이 혈액학적 변화를 초래할 수 있으므로 응급 환자 중에 저혈압이 발생하는 경우가 많다. 그래서 혈압으로 저혈압이 발생했을 때는 뭐가 문제가 되느냐? 저혈압으로 인한 조직의 관류압 감소가 조직의 기능장애를 초래했는지 확인해야 된다는 점. 뭐 여기서 여러분들 기능장애, 조직의 기능장애를 여러분들 따질 때는 여러 가지가 있을 수가 있는데, 뭐 기본적으로 두통 혹은 실신, syncope 같은 경우에는 이 뇌로의 갑작스러운 혈류 저하로 인해서 발생할 수가 있잖아요. 그죠? 관류, 뇌로의 관류가, 뇌관류가 잘 이루어지지 않아서 이 뇌 각성 부분 중에 하나인 망상, 그물망, 어, 망상활성계가 음, 일시적으로 기능저하가 와가지고 실신으로 이어지는 경우가 있잖아요. 그래서 이 관류와 관련된 저혈압, 저혈압과 관류는 이어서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쇼크나 저혈압이 유발하는 원인이 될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되는데, 여기서 쇼크는 여러분들 많이 알고 있죠. 심장성 쇼크, 뭐 저혈량성 쇼크라든지 신경성 쇼크, 분포성 쇼크 뭐 여러 가지가 있는데, 어, 여기서 이제 심장성 쇼크 같은 경우에는 심장의 수축력장애, 판막질환, 부정맥 등에 의해서 심장이 제대로 수축하지 못하니까 혈액을 보내지 못하는 거예요. 말 그대로 적절한 수축력을 유지해주지 못하면 뭐가 이루어지는 거죠? 저혈압이 이루어지는 거죠. 저혈압이 이루어진다면 쇼크가 된다라고 보시면 되는 거고요. 그로 인해서 적절한 관류가 이루어지지 못하게 한다. 그러니까 쇼크는 부적절한 관류 상태, 이렇게 외우시면 되겠죠. 그 외에도 이 저혈량성 쇼크 같은 경우에는 혈량감소 쇼크라고 써져 있는데, 이 hypovolemic shock 같은 경우에는 어, 대량의 체액이나 혈액 자체, 어, 일반적으로 쇼크는 세 가지로 혈액, 혈, 음, 심혈관 관계는 이 세 가지 구성 요소가 있는데, 심장, 그 다음에 혈관, 그 다음에 혈액.
이 세 가지가 있는데 심장의 수축력에 문제가 있거나 혹은 혈관이 찢어져서 혈액을, 어, 혈관이 넓어져서 제대로 수축하지 못해서 공간이 넓어지거나 혹은 혈액량이 부족하거나, 이 세 가지의 원인 중 하나가 쇼크나 혹은 저혈압을 만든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 세 가지 요소, 이 구성 요소 중에 이 세, 하나, 하나만 문제가 있어도 저혈압이 발생하는 거죠. 지금 심장을 말씀드렸고, 혈액도 이제 체액과 혈액은 지금 말씀드리고 있는 거고, 자, 그 다음에 분포성 쇼크 같은 경우에는 뭐와 연관되겠어요? 심장, 혈액 얘기했으니까 이제 혈관이 되겠죠. 혈관 같은 경우에는 말초저항의 감소라고 써져 있는데, 어, 말 그대로 이 혈관 같은 경우에는 일반적인 뭐, 가, 음, 뭐 내막, 중막, 그 바깥막으로 되어져 있잖아요. 그래서 막, 경막 같은 경우에는 바깥쪽에서 매우 단단한 섬유질로 되어져 있어서 이 혈관은 이제 형태, 혈관의 형태를 잡아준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중간막이 근육층이고 내막은 매우 미끄럽게 되어져 있어가지고 이 액체가 잘 흐를 수 있도록 해준다라고 보시면 되는데, 중간막, 그러니까 근육층 같은 경우가 신경에 의해서 이 확장되었다, 수축했다 하게 되는 건데, 이 분포성 쇼크 같은 경우에는 어, 그 감염에 의한 독소에 의해서 어, 혈관에 수축을 못한다거나 혹은 신경 손상으로 인해서 혈관 수축이 이루어지지 않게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상대적으로 음, 혈액은 심장도 제대로 뛰고 있고 혈액도 모자라지 않은데 공간이 넓어진 거예요. 공간이. 그래서 어, 쇼크가 발생한다, 저혈압이 발생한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 외에 긴장성 기흉이라든지 심장눌림증이라든지 좌심방이 점액종이라든지 혐맥, 어, 혐, 음, 판막확장 같은 경우에는요, 매우 특이한 형태이기는 하지만 이 요 두 가지를 이제 폐쇄성 쇼크라고도 이야기를 하죠. 심장, 그러니까 심장도 문제없고 혈액도 괜찮고 혈관도 뭐 적절하게 수축하고 있는데, 어, 심장눌림증이나 긴장성 기흉 같은 경우에는 심장 안에 심장 자체를 눌러서 심장 안에 들어오는 혈액량을 감소시키게 됩니다. 여러분도 아시다시피 스탈링 법칙이라고 해서 심장 안에 들어온 양에 따라서 심장 수축량이 달라지는 거 알고 있죠. 어, 그래서 음, 요 상황 같은 경우에는 심장눌림증이나 긴장성 기흉 같은 경우에는 어, 심장눌림증 같은 게 말 그대로 그 심망, 심낭 안에 혈액이나 혹은 다른 삼출액이 차가지고 심장을 압박하는 상황이잖아요. 그래서 심장을 눌리다 보니까 공간이 내부 심실이나 심방의 공간이 좁, 좁아지게 되고, 이 좁아진 공간 안에 혈액이 들어온 양도 작아지겠죠. 그래서 감소된 혈액량에 의해서 뭐가 또 약, 어, 뭐가 또 작아지냐, 스탈링 법칙에 의해서 심실, 심, 어, 심장의 수축력이 어, 떨어지게 된다라고 보시면 되는 거고요. 긴장성 기흉도 마찬가지입니다. 한쪽 폐가 심장을 압박해가지고 어, 심장 내에 들어온 혈액량을 감소시키고 스탈링 법칙에 의해서 심장의 수축력도 감소되는 이런 상황으로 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참 쉽죠.
자, 그 다음에 이제 그 아래에 있는 내용들은 이러한 이 쇼크 같은 경우에는 어떠한 원인에 따라서 어떠한 원인인가에 따라서 치료 방향이 좀 달라진다라는 점을 좀 이야기해주고 있습니다. 어, 예를 들게 되면 저체외성 혹은 출혈로 인해서 쇼크가 왔다고 하게 되면 뭘 해야 되죠? 어, 수액을 투여한다거나 볼륨을 증가시키기 위한 수액 투여나 혹은 어, 수혈이 필요하겠죠. 뭐 심장 쇼크 같은 경우에는 수축력 장애라든지 혹은 전도계 장애라면 이 전도계를 치료할 수 있는 약물 투여, 어, 혹은 이 환자에게 음, 필요한 뭐 전해질 투여라든지 이런 것들이 이제 필요할 것 같고, 뭐 분포성 쇼크 같은 경우에는 혈관 수축력의 문제가 되니까 혈관을 이제 이 수축할 수 있는, 음, 이완이 아니라 혈관 수축할 수 있는 약물을 투여하면 되는 거고, 그 다음에 신장눈증하고 긴장성 기흉 같은 경우에는 이 신장눈증이랑 긴장성 기흉을 해소시킬 수 있는 치료를 하면 되는 거고요. 뭐 심낭천자하고 이제 뭐 바늘천자라든지 이제 흉관삽관을 하겠죠. 그러면 압박하고 있는 이 폐와 심낭을 어, 해소시킬 수 있다. 압박으로부터 심장, 심장이 압박받고 있는 상황으로부터 해소될 수 있게 해, 해줌에 따라서 어, 쇼크의 원인을 제거할 수 있겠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뭐 여기서 써져 있는 것처럼 여러 가지 검사 소견과 문진 같은 것들을 통해서 쇼크의 원인을 파악할 수 있는 경우도 있다라고 설명을 해주고 있는 거고, 그리고 이제 그 외적으로 쇼크 자체의 원인을 판단하기 어려운 경우도 많다라는 점을 이제 설명을 해주고 있어요. 앞서서는 뭐 이렇게 이렇게 간단하게 이야기를 해줬지만, 음, 실제로는 이렇게 쇼크를 만들어낸 원인을 글로서는 쉽게 쓰지만 실제 환자를 만나보게 된다면, 그 쇼크 환자를 만나게 된다면 이 쇼크가 어떠한 쇼크인지 음, 파악하려면 여러 가지 문진부터 해서 시진부터 해서 다른 진단학적 검사를 어, 꾸준히 해야 된다는 이야기를 해주고 있는 거고요. 자, 여기서 중요하게 보셔야 될 건 응급 상황에서는 쇼크에 대한 원인적인 접근보다는 혈역학적인 접근이 환자 치료에 도움이 된다는 것. 그러니까 심장에 문제가 됐든 뭐 출혈량, 출혈로 인해서 문제가 됐든 혹은 뭐 분포성의 문제가 됐든 간에 우선 이 세 가지 다 쇼크의 가장 큰 문제가 뭐예요? 저혈압인 거잖아요. 저혈압. 이게 혈역학적인 상황인 거죠. 비피. 떨어진 비피를 적절한 관리를 하기 위한 최소한의 음, 혈압으로 수축기압을 올려주는 거죠. 우리는 이거를 이제 팔십으로 기준 삼아 하고 있는 거고요. 그래서 이 어떤 쇼크 환자든 간에 기본적으로 원인을 제거하기보다는 수축기압 팔십 밀리미터 에이치지를 유지하는 것을 목표로 타겟으로 해서 음, 치료를 한다라는 점 기억해 주셔야 될 것 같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있는 것이 이 혈압 조절하는 주요 인자에 관련돼서 이야기를 해주고 있는데요. 뭐 여러분 다 알고 있죠. 심근 수축력이라든지 심장 박동수라든지 혈액순환량 및 혈관 저항 등이 이제 혈압에 영향을 미친다라는 점을 기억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아래에 있는 내용들은 다음 시간에 이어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